첫 번째 전환점, 전환점은 이천삼십 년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천이십구 년도, 삼십 년도를 중심으로 해서 어, 들어오는 보험료보다 나가는 보험료가 커지게 됩니다. 현재는 들어오는 보험료가 약 이십조 정도가 더 많거든요. 그래서, 어, 그 보험료의 순유입을 가지고 저희 포트폴리오들을 바꿔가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는데 그것이 전환되는 시점이 이천삼십 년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저희가 투자한 것들의 투자 수익이 계속 나면서 보험료의 순유출에도 불구하고 기금은 계속 커지는 구간들이 두 번째 전환기라고 하는 구간입니다. 그리고 이천사십 년이 지나면 이제 그 현재의 제도 하에서는 이런 그림을 그리게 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현재 저희는, 어, 그 이천이십삼 년 현재 이천삼십 년이 아직 도래하지 않은 상황이고 이천사십 년까지는 기금이 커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연금들을 비교해 보면 젊은 축에 속하는 연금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아직까지 들어오는 보험료가 더 많고 성장하고 있는 그런 단계에 있으니까요. 그래서 저희가 적극적으로 투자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아직은 있고 그래서 적극적인 투자들을 지향하는 그런, 어, 방향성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또, 또한 이제 연금 개혁과 함께 기금에서도 수익률을 더 올리게 되면 연금 개혁에, 어, 더해서 장기 재정에 더 안정을 가져올 수 있는, 어, 효과가 있다라고 하는 분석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서 저희에게 수익률에 대한 어떤 기대들이 있는 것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수익률을 어떻게 올릴 수 있느냐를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기초적인 것들로 말씀을 드리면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이것이 효율적 투자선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 위험을 확대해야만 수익률이 늘어나는 우상향 그래프를 그리고 있기 때문에, 어, 수익률을 더 올리기 위해서는 위험 부담을 더 해야 되는 그런 상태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효율적 투자선의 어, 특성치를 더 좋게 만드는 방법이죠. 그것은 다변화를 통해서 분산 투자 효과가 더 있는 투자들을 늘리고 그것을 통해서 위험을 줄임으로써 그 줄어든 위험을 가지고 여유를 가지고 위험을 더 쓰게 되면서 수익률을 확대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한 축 투자 위험 자산의 비중의 확대와 그다음에 투자 다변화, 이것이 큰 저희의 이제 두, 두 개의 축이다. 수익률의 증대를 위한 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것은 이 두, 이 두 방향은, 어, 연기금의, 연기금이 투자자로서 가지고 있는 비교 우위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연기금은 크게 다른 투자자들에 비해서 두 가지 비교 우위를 구조적으로 가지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타임 호라이즌이 굉장히 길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저희의 스케일이 굉장히 크다는 겁니다. 사이즈가 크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희의 이제 타임 호라이즌이 긴 것은, 어, 마켓에서는 잘 아시는 것처럼 마켓의 사이클이 있고, 그리고 그것은 경기와 혹은 어떤 부채의 사이클과 연-, 연동되어 있는 것들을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 가운데에서 up and down이 있지만은, 어, 기금은 롱 호라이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적정 가치에 대한 어떤 판단을 기준으로 해서 어, 굉장히 위험자산이 저평가되어 있을 때에 과감하게 목표 비중, 어, 위험자산을 매수하고 그리고 또 그것이 적정 가치를 찾아갈 때까지 기다릴 수 있는 그런 힘들이 있기 때문에 리스크를 많이 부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위험 프리미엄들을 결국은 다 획득할 수 있는 다른 자, 그 유동성의 위험, 위험, 유동성의 필요가 있는 다른 투자자들에 비해서 가지고 있는 비교 우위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다른 투자자들에 비해서 risk tolerance가 높고 위험을 더 많이 부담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그게 이제 앞에 말씀드렸던 첫 번째 수익률을 높이는 위험을 더 부담함으로써 수익을 높이는 것과 연결되어 있고요. 두 번째는 저희의 스케일이 크기 때문에 어, 굉장히 그 사이즈가 크고 그리고 돈이 묶이고 또 굉장히 복잡한 그런 투자들에 대해서 저희가 자원을 가지고 어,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대표적인 게 대체 투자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대체 투자에는 어, 전통자, 전통자산 투자와 다르게 돈이 묶이는 부분 때문에 생기는 illiquidity 프리미엄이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대체 투자는 또 기존의 전통자산 대비해서 분산 투자 효과가 굉장히 큰 투자이기 때문에 어, 이것을 통해서 저희는 다른 투자자들이 접근할 수 없는 시장들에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비교 우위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첫 번째 위험을 더 부담하고 두 번째 다변화를 더 촉진할 수 있는 비교 우위들을 살려서 저희의 투자 수익률을 높여가는 방향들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대체 투자에 대해서 조금만 더 설명을 드리면, 첫 번째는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전통자산 대비해서 차별화된 수익 위험 특성이 있기 때문에 분산 투자 효과가 큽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그 전통자산에 비해서 돈이 묶이는 것에 대한 대가로 지불되는 비유동성 프리미엄이 장기적으로 있다고 어, 알려져 있기 때문에 좀 더 높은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두, 세, 그리고 세 번째는 어, 이것은 그 주식과 채권과는 다르게 정형화된 시장이 아니기 때문에 그 안에서 협상력들을 발휘할 여지가 있고, 그래서 협상력들을 통해서 저희가 수익률을 더 올릴 수 있는 그런 효-, 그런, 어, 부분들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저희가 국내 투자 중심에서 해외 투자 중심으로 해외 투자를 확대하는 방향으로 방향을 가져가고 있는데요. 어, 해외 투자를 확대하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어, 해외는 시장 규모가 크고 그 안에서 커버하고 있는 coverage가 굉장히 지역으로나 혹은 기업의 사이즈로나 산업으로나 굉장히 넓은 편이기 때문에 투자 기회가 포착하기 훨씬 용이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어, 저희의 기금이 점점 커지고 있기 때문에 어, 국내 자, 자본시장에서 가지고 있는 사이즈 때문에 생기는 여러 가지 제약들을 벗어날 수 있는 어떤 어, 돌파구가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저희가 향후에 기금이 소진될 수 있기 때문에 기금이 소진 시에 어, 현재 가지고 있는 포트폴리오들을 매도를 해야 되는 압력들이 생길 텐데 그때 국내 시장에 줄 수 있는 충격들을 사전적으로 완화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 현재는 지금 저희가 고령화가 진행되고 있는 초입이기 때문에 고령화가 진행되고 있는 초입에서는 어, 그 미래를 대비하는 수요가 많기 때문에 투자보다는 저축이 우위를 갖습니다. 그래서 구조적으로 투자와 저축 사이의 갭이 경상수지이기 때문에 경상수지가 흑자가 나는 상태인데요. 이것이 고령화가 진행이 돼서 고령화 후기에 이르게 되면 역전이 되면서 어, 투자가, 아, 저축이, 저축을 헐어서 생활을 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고 경상수지가 적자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경상수지가 흑자일 때에 흑자인 현 고령화의 초기 지금 시점에 해외 투자를 많이 늘리고 이후에 그런 것들을 어, 헐어서 어, 국내로 가지고 들어오게 되면 어, 이런 밸런스들을 유지하는 데에 기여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금운용, 어, 운용체계, 현재의 운용체계와 그리고 현재 준비하고 있는 운용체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거버넌, 어, 먼저 운용 원칙부터 설명을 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 크게 여섯 가지 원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하이라이트를 드리고 싶은 부분이 몇 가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공공성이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이 공공성, 그 저희가 운용 원칙에서 다루고 있는 공공성은 어, 조금 협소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규모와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저희가 운용할 때에 국가 경제와 금융시장에 미치는 파급 효과를 고려하여서 이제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유동, 다음으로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은 유동성입니다. 현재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들어오는 보험료가 더 많기 때문에 유동성을 고려할, 어, 요인이 작은 시점입니다만 이제 향후에는 나가는 보험료들을 관리해야 하는 그런 시점이 도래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유동성에 대한 관리가 높아지는 그런 시점이 도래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 기금운용의 의사결정 체계입니다. 잘 아시는 것, 바와 같이 기금운용, 어, 기금운용은 기금운용위원회를 중심으로 어, 투자, 주요 투자 정책과 의사결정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크게 plan, do, see로 볼 때에 플랜과 see에 해당되는 것들을 기금운용위원회에서 어, 주로 하고요. 그다음에 그것의 실행에 관련된 부분들을 기금운용, 어, 본부에서 담당하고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어, 기금운용위원회는, 어, 위원장님이 보건복지부 장관님이시고요. 그리고 이제 당연직 위원들이 수-, 전반적으로는 대표성 원리로, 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와 또 사용자와 노동자와 그리고, 어, 그 수급자들이 의 대표들이 이제 모여서 주요 의사결정들을 하게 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전문성들을 보강하기 위해서 하위에 실평위 그리고 세 개의 전문위를 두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좀 더 자세하게 고 하고 있는 일들을 살펴보게 되면 기금운용위원회에서는 가장 중요, 운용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지침이라고 할 수 있는 기금운용 지침을 마련합니다. 기금운용 지침에는 저희의 투자, 목, 투자, 투자가 목표하는 목표 수익률, 그리고 저희가 감내할 수 있는 위험의 한도, 그리고 저희의 중기자산 배분을 설정하는 어떤 그 프로세스들, 그리고 성과평가와 관련된 것들, 그리고 책임 투자와 관련된 것들과 같은 주요 정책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여기에서부터 중기자산 배분을 매년 오 년 단위의 중기자산 배분을 정하고요. 그것을 통해서 연간 기금운용 계획이 설정돼서 저희가 운영, 저희에게 실행, 실행 조직인 저희에게 이제 오게 됩니다. 그러면 저희는 그것을 가지고 저희에게 주어진 하-, 어, 자율성의 한도를 가지고, 어, 운용을 해서 평가를 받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위험관리 부분인데요. 위험관리 역시도 시작은 기금운용위원회에서 시작이 됩니다. 기금운용위원회에서 저희는 크게 두 가지의 위험을 보고 있는데요. 하나는 시장 위험, value at risk로 측정되는 시장 위험이고요. 두 번째는, 어, 시장과 다르게 투자하는 위험, 그래서 액티브 위험이라고 부르는 트래킹 에러 두 가지를 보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는 처음에 목표가 기금운용위원회에서부터 정해지고요. 그것을, 어, 공단의, 어, 이사장님께서 어, 헤드로 있는 리스크관리위원회에서 한도를 정하고, 그리고 내부에 있는 리스크 관리실에서 그것들을 관리하고 있는, 모니터링하고 관리하는 그런 체계로 되어 있습니다. 어, 다중적으로 저희는 감사를 받고 있는데요. 세 개의 감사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회의 국정감사, 그리고 감사원의 감사, 그리고 공단 내부의 감사를 통해서 모니터링이 되고 내부 통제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준법감시를 통해서 이런 부분들이, 어, 상시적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어, 기금운용본부의 조직입니다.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세 개의 사무소가 있고 한 개의 사무소를 더 추-, 추가, 추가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현재까지 저희가 이제 추진했던 내용이고요. 이제 이후에 말씀드릴 부분은 변화를 추구하고 있는 내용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이 부분은 이제 확정된 내용이라고 보기보다는 추진을 하고 있는 내용이고, 그리고 기금운용위원회를 통해서 의결이 되어야만 하는 그런 내용이다라고 이렇게, 어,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기준 포트폴리오라고 하는 체계로 저희의 운용 체계를 바꿔가려고 하는데요. 기준 포트폴리오라고 하는 것은, 어, 이런 것입니다. 기준 포트폴리오는 크게 두 가지의 역할을 가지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정책 측면에서 역할이 있고요. 두 번째는 운영 측면에서 역할이 있습니다. 정책 측면에서는 저희는 연기금이기 때문에, 어, 연기금이 장기적으로 재정을 안정화시켜야 되는 목표가 있고요. 그래서 장기적인 재정 상태를 고려해서 저희의 위험 선호를 정해야만 하는 그런 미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포트폴리오로 표현한 것이 기준 포트폴리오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준 포트폴리오는 굉장히 단순한 자산인 주식과 채권으로, 어, 포트폴리오를 만들고 이것을 통해서 위험의 선호를 표-, 표현하는 그런 포트폴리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이것을 출발로 해서 여기에서부터 전략적 자산 배분으로 분화하고 여기에서 액티브 프로그램들을 더, 더해서 다변화가 일어난 실제 포트폴리오가 투자가 되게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위험, 처음 위험을, 위험 선호를 어, 기금운용위원회에서 정하는 의미가 있고요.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포트폴리오가 구성되고 그것이 평가될 것이기 때문에 어, 구성의 기준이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계리라거나 혹은 투자론이라거나 하는 그런 복잡한 내용들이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서로 의사결정의 커뮤니케이션을 할 때 훨씬 용이한 부분들이 있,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운영 측면에서는 이것이 투자의 다변화를 촉진할 수 있는 촉진제가 됩니다. 어, 주식과 채권으로 되어 있는 것들을, 되어 있는 기, 기준 포트폴리오를 차입해서 액티브 프로그램들을 투자하는 개념을 이후에 설명을 드릴 텐데요. 그것을 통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투자들을 고려할 수 있고 신속하게 그런 것들이 실행될 수 있고 그것을 통해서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것들이 어, 잘 측정될 수 있기 때문에 운용자 입장에서는 적극적으로 운용을 할 수 있는 동기들을 부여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 예를 들면 부동산 투자를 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부동산이라고 하는 투자를 할 때에 이것을 저희가 위험으로 분해합니다. 그래서 기준 포트폴리오의 구성 요소인 주식과 채권으로 이 위험을 분해했을 때에 어느 정도 위험을 부과한다고, 부과해야 된다고 볼 수 있느냐를 분석하고요. 예를 들어 분석한 결과가 주식은 사십 퍼센트 그리고 채권은 육십 퍼센트 정도의 위험을 가지고 있는 투자건이다라고 분석이 된다고 하면 부동산 백을 투자하기 위해서 주식 사십과 채권 사십을 매도하여서 그것을 가지고 부동산을 투자하게 됩니다. 어, 이렇게 되면, 어, 그, 이 투자된 부동산은 주식과 채권 대신에 투자하는 것이기 때문에 주식 사십, 채권 육십에 대한 기회비용을 발생시키게 되고요. 그래서 기회비용보다도 더 높은 수익을 창출할 때에만 투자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투자를 하는 운용자는 이 주식과 채권에서 차입한 차입 비용을 염두에 두고 그것보다 장기적으로 높은 수익을 내기 위한 투자로 투자건들을 골라서 투자하는 형태로, 어, 투자를 하게 됩니다. 이것을 저희는 이제 그 total portfolio approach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어, 기존의 체계와 그리고 새로운 체계를 한번 비교해 보게 되면, 어, 새로운 체계는 전체의 최적을 추구하는 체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기존의 체계는, 어, 자산군 중심으로 이제 구성이 되고 자산군별로 최적화를 하는 그런 체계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기존의 체계는 물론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그것이 잘 작동을 했고요. 그래서 명확한 목표가 있고 그리고 그것들을 실행하는 데에 그 굉장히 그 추진력들을 제공을 해줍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저희가 방향성을 가지고 운영을 해왔던 것에 그 근저에는 에스에이에이가 가지고 있는 그런 장점들이 잘 작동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이런 저희의 포트폴리오가 이제 완성 단계에 들어가고 있고요. 어떤 방향을 향해서 가는 것들이. 그리고, 어, 현재는 저희가 이 다변화를 통한, 어, 추가적인 수익을 더 추구하는 것들이 필요한 시점이 되었기 때문에, 어, 레퍼런스 포트폴리오로 가지고 있는 유연한 투자 그리고 포트폴리오 다변화를 촉진하는 그런 투자로 이제 이행해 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상 저희의 어, 세 가지.